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온 곳은요, 프랑스의 니스에서 약 버스로 1시간 거리에 있는
성 파울 빈스 마을은요, 16세기에 지어졌고요. 경치가 아주 아름다운 마을인데요. 그래서 그런지 많은 예술가들이 여기에서 정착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. 특히 샤갈이 1966년도에 여기에 와서 약 20년 동안 살면서 많은 그림을 그리고 또 모자이크를 남겼는데요. 1985년에 숨을 거둔 그의 묘지는 여기 중세 도시에 있는 공동묘지에 있어서 많은 성지 순례자들의 발걸음을 이곳으로 오게끔 한답니다. 이 옷가게는요, 여기 예술의 고장답게 부티크 주인이 옷에 직접 그림을 그려서 판매하는데요. 너무 특이해서 샀고요. 또 아들이 수공예로 액세서리를 만들어서 판매하는데 못난이 진주 귀걸이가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. 동네를 한참 구경하면서 올라가면 이렇게 1850년대에 만들어진 우물이 있고요. 이 우물 옆에 크레이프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는데 저는 바나나 누텔라 크레이프를 시켜서 먹었어요. 테이크아웃 가게라 이렇게 담벼락에 옹기종기 모여서 우물을 구경하면서 먹는데요. 운치도 있고 너무 맛있었어요.